네, 안녕하세요. 대국민 캠핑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이 매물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모빌에서 출고된 ACIER 이베코 칠구공 알 모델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창문이 다 열려 있죠. 그리고 캐빈 쪽도 모든 문들이 다 열려 있어요. 열어놓은 이유가 세차까지 지금 완벽하게 완료된 상태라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전부 다 오픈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칠일, 그러니까 만 이 년 정도 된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만 이천, 이제 만 이천 킬로미터 딱 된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보면은 태양광 천이백 와트, 배터리 천이백 암페어, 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자전거캐리어, 컴프레셔, 서비스 도어 이제 장, 이제 뒤쪽에 보-, 보여드릴 텐데 뒤쪽에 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내에 굉장히 비싼 옵션이죠. 벙커 팝업 창이 되어 있고요. 대형 싱크볼 교체가 되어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오늘 보실 차량 외장부터 깔끔하게 보시고 실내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벙커 쪽을 먼저 볼게요. 벙커 쪽은 이제 외부 세차가 지금 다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얼룩을 제외하면은 나머지 모두 다 괜찮은 상태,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된 차량들 보면은 앞쪽에 약간 회색빛 나는데 이거는 세차가 지금 다 돼 있는 관계로 까맣게 지금 광칠이 다 돼 있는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은 이쪽에 코너 쪽 기스 없고요. 이게 휠도 광택이 쫙 납니다. 타이어도 지금 광을 쫙 내놨고요. 여기 지금 실내로 이제 좀 있으면 들어갈 거예요. 실내에 두고 판매를 한다고 하시니까 이렇게 쭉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외부에 육안으로 봤을 때는 창문 쪽에 있는 물때 정도 보이고 나머지는 별도로 크게 보이진 않는 상태입니다. 광택이 이제 쫙 나고요. SOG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쭉 돼 있습니다. 이게 좀 오해하실 수 있는 게 서비스 도어에 들어가 있는 이 자전거 두 대는 드리는 품목이 아니에요. 이런 거는 개인 품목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물통 확장이 되어 있진 않고 기본 삼백, 삼백 리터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신주를 다 바꿔놔 가지고 편하게 이렇게 예전에 이렇게 위로 드는 밸브 타입은 안에 고무링이 많이 빠져 가지고 요걸로 많이 이 차들은 옵션을 하시는, 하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돼 있고, 어, 카고 다운 트랙 요것도 양가로 두 쪽 다 해 두셨네요. 요것도 옵션으로 장착을 하셨고, 여기도 보시면은 장으로 이렇게 꾸며 놨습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 단으로 설치를 해놔 가지고 적재 공간이 두 배 정도 되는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에 보면은 이 서비스도 뭐 이쪽에 조금 찍힌 상태가 있는데 여기다가 뭐 걸어서 망을 넣는 그런 타입이 있거든요. 그런 거 하나 두시면은 저기 찍힘 정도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실 수 있을 정도, 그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가볼게요. 뒤쪽 쭉 보시면은 어, 저기 이제 보조 제동등이 깨져 있는데 저거는 이제 캡을 씌워 드린다고 하시네요. 저기 저 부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렇게 뒤쪽도 툴레 자전거 캐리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부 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아우트리가 잘 살아있고요. 양쪽 다 휘어, 휘어졌거나 파손이 있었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에 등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네요. 뒤쪽에 센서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코너 쪽 찍힘이나 기스 이런 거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쪽 서비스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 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싣고 여기 싣고 짐이 엄청나게 많이 분산을 해서 실을 수 있는 이 단 적재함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이제 이베코 타시는 분들 보면은 컴프레셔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운전석 쪽에 하나, 여기 이쪽에서 하나, 이렇게 필요하시면은 뭐 타이어 이런 것도 넣으실 수도 있고, 뭐 튜브 같은 거 바람 넣을 때, 그리고 여러 가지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데도 지금 세차를 다 해서 깨끗합니다. 여기도 깨끗하게 보존이 잘 돼 있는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외부 티비도 정상적으로 나오고요. 과거에 나왔던 이 티비 자체는 그 딜라이브가 없으면은 스마트 티비가 안 되기 때문에 그 딜라이브도 설치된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고요. 출입문 쪽 이렇게 보시면 이쪽도 이렇게 지금 괜찮은 상태, 쓰레기통도 거의 새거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네요. 뭐 오염이 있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외부가 정말 깨끗한 것 같아요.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된 캠핑카. 어, 위에도 지금 기대가 많이 되죠. 드론을 띄워서 위쪽에 태양광이랑 위쪽 상태도 한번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운전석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컴프레셔 있죠. 이쪽에 나와 있기 때문에 버스 기사들처럼 바람 막 불어 올릴 때 요걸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쪽 바퀴 쪽 넣을 때는 이 컴프레셔로 사용해서 바퀴 쪽 바람을 넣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타볼게요. 자, 자, 일단은 여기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까 등 보셨죠? 요 등 캡이 여기 있기 때문에 교체를 바로 하면 되겠습니다. 교체 아마 해드릴 것 같고요. 시트 상태 보시면은 깨끗하게 보존 잘 되어 있습니다. 밑에 매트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위쪽에 뭐 찍힘이나 그런 부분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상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와, 틀자마자 에어컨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핸들도 잘 돌아가고요. 별도의 떨림 현상이나 그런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깨끗합니다. 문을 한번 닫고, 자, 포채널 블랙박스 여기 살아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여기 이제 후진으로 넣었을 때 후진 전용 이렇게 화면이 바뀌고요. 다시 P, 왼쪽 깜빡이, 오른쪽 깜빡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다 잘 살아있는 상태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도 뭐 별도의 이제 그 느낌표, 이제 차량 엔진에 대한 느낌표 이런 것도 찾아볼 수도 없고, 핸들도 정말 깨끗합니다. 여기 완전 새거 같은 그 상태. 그리고 여기 하이패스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후진 감지기인 것 같은데 뒤쪽에 이제 후진했을 때 몇 미터 남아 있는지가 센서가 들어가 있는 거 보셨을 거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앞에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냄새가 그냥 새 차 냄새 같습니다. 뭐 고작 해봐야 지금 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운영했기 때문에 최초의 인수를 받으시고 이 년 동안 거의 일만 킬로미터 정도 탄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한 차량 운전석이었습니다. 자, 뒤로 가셔가지고 캐빈 쪽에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입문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왜 깨끗하냐? 실내외 청소를 모두 다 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별도로 뭐 깨끗한 상태는 확인하지 않아도 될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왔습니다. 실내에 들어와서 딱 볼 수가 있는 게, 캠핑카는 딱 들어와서 어, 이 차주분의 성향 그리고 성격을 볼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여기 리모컨을 한, 한 곳에다가 잘 이렇게 정리해 두신 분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캠핑카를 굉장히 깨끗하게 쓰십니다. 일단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막, 막 넣어 놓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분들 보면은 좀 죄송합니다. 약간은 조금 어, 진짜 내 집처럼 쓰시고, 여기는 이제 뭐 호텔 이런 걸 사용하는 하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사용하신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패널 먼저 볼게요. 켜볼게요. 네, 켜고 조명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모두 다 켜진 상태입니다. 조명이 일단은 위쪽에 다 잘 살아 있고요. 뒤쪽도 이렇게 간접 조명부터 해서 벌벌대거나 그런 부분 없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불 들어오죠. 이렇게 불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됩니다. 네, 외부등 정상적으로 지금 나오는 상태고요. 그리고 온도메다 정상, 배터리 볼트 게이지 정상, 그 다음에 수위 게이지 정상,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워터펌프는 켜져 있는 상태고, 끄고 켜고, 켠 상태에서 지금 물 한번 잠깐 틀어볼게요.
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워터 펌프가 세 번 이렇게 켰을 때 보통 보면은 펌프가 돌아가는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나는데 그거는 조용하게 잘 돌아갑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십이 쪽은 별다른 이상 없이 잘 됩니다. 자, 인버터 켜볼게요. B 하고 여기 불이 여기 네, 들어오죠. 인버터가 두 개가 달려 있네요. 저기 하나, 여기 하나. 보통 이 킬로와트 한 개가 통합으로 달리는데 여기는 별도로 한 개 더 달려서 인버터를 한 개 삼 킬로와트, 기본 이 킬로와트 이렇게 두 개에서 총 오 킬로와트 인버터가 들어가 있는 상태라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대형 싱크볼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 살짝 이렇게 식기구를 하다가 여기 탁 찍힌 자국 있긴 한데 이거 제외하고는 물때 조금 이외에 전부 다 깨끗합니다. 벽지에 오염도 없고요. 이쪽 벽면에 오염도 없는 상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전자레인지 한번 볼게요. 전자레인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거의 안 사용 안 하신 것 같네요. 장들 하나, 둘, 여기, 여기, 여기까지 이런 손잡이들이 전부 다, 다 정상적으로 잘 살아있는 상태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쪽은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비싼 옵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팝업 벙커예요. 이거는 이제 주문을 할 때 최초로 이제 넣을 수 있는 옵션인데, 요게 지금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려서 내려서 쓰는 건데, 요게 있으면은 위에 이제 성인이 한 세 명, 뭐 적게는 두 명 정도는 충분히 올라가서 주무실 수 있는 공간, 혹은 요거를 짐을 막 때려 놓고 이걸 올려서 고정을 하시면은 굉장히 뒤로 안 넘어오게끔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는 상태. 그리고 워크스루 할 때 올려놓고 갔다 오시면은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상태. 조명도 이렇게 다 들어오고요. 어, 이거는 달린 차가 거의 비율이 거의 열 대 중에 한 세 대 정도 달려서 나왔기 때문에 희소성 있고 가치가 있는 벙커 팝업 옵션입니다. 이건 추후에 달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가치가 있어 보이네요. 자, 이제 거실 공간 볼게요. 거실 공간을 쭉 보시면 이쪽에 사용감 볼게요. 정말 깨끗하게 쓰셨어요. 여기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뭐 별도로 진짜 뭐 테이블도 보시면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바닥도 보시면은 이렇게 진짜 다 깨끗하게 정말 잘 사용을 하신 상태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야, 정말 깨끗하게 쓰셨네요.
그러면 이쪽에 히터 쪽 볼게요. 히터를 틀어놓고 조금 이따 끌, 끌 건데 여기 온도 올라가는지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고요. 빨간 단추들은 다 살아있는 상태라는 거를 하나씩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걸 히터를 지금 틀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이따 이제 마지막에 한번 더 온도가 올라가는지 확인해 볼게요. 티비 오디오 켜볼게요. 이걸 켰을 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전원이 이제 티비 전원들이 이제 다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 이제 외부의 티비도 마찬가지로 요걸 하면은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티비를 켜셔서 보시면 되는 상태고요. 지금 요것도 정상적으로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장을 볼게요. 네, 네, 이렇게 깨끗하게 잘 보관이 됐고요. 반대쪽 장도 작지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약품 같은 거 딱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도 상부장 한번 열어볼게요. 네, 여기는 도구가 남아 있습니다. 싱크 쪽에는 도구들이 좀 남아 있네. 아, 맛있는 라면도 있고. 네, 이렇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 여기 냉장고를 한번 볼게요. 냉장고를 한번 쭉 눌러서 켜고, 지금 다 끄고 냄새까지 다 빼놓은 상태입니다. 맡았을 때 냄새가 전혀 안 나요. 깨끗하게 지금 별도 그거 없고요. 지금 제가 돌렸습니다. 방금. 네, 정상적으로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나고요. 냉동실도 깨끗하게 청소가 다 제일 잘 된 상태. 이, 이거는 진짜 뭐 별도로 호불호가 없죠. 이렇게 올려서 내려서, 그 다음에 위아래, 그 다음에 달, 요거, 요 부분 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요 부분 끄면은 이렇게 꺼집니다. 이거 별도로 뭐 확인할 것 없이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된 상태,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맥스팬 한번 켜볼게요. 자, 전원을 켜고, 네, 뚜껑이 열립니다. 네, 잘 되고요. 반대로, 네, 반대로도 잘 돌아가는 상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끌게요. 여기 망청소는 지금 요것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쉐이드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에 들어왔는데 지금 부산 날씨가 조금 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뒤쪽에 에어컨이 한 대 달려 있죠. 지금 작동을 해둔 상태입니다. 굉장히 시원합니다. 와, 시원합니다. 여기 하나, 요것도 에이씨, 여기도 보시면 벨레어 에이씨가 하나 더 들어가 있죠. 에어컨이 이제 디씨가 없고 에이씨가 두 대 달린 그런 칠구공 알, 제일 선호하는 그 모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당기면은 확장해서 이 툴을 놓고 이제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침상으로 돼 있죠. 침상 시트는 이렇게 전부 다 깨끗하게 잘 보존을 해요. 왜냐면 위에 다 커버를 쓰고 다 사용을 하기 때문에 순정 상태라 하더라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이용을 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제가 한번 볼게요.
장도 볼게요. 이렇게 장도 지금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 있었고요. 여기 이렇게까지 다 장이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열면서 어떻게 뭐 열면서 문제가 있어 보이는 부분이 있었다면 제가 뭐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거 문제없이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도 문을 한번 닫아 봐야 되겠죠. 템버도 여기도 별도 문제없이 자, 잘 됩니다. 에어컨도 잘 달려 있고요. 이렇게 침상 공간도 별다른 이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한 그런 매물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화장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화장실로 들어왔을 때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위에도 팬 한번 틀어볼게요. 자, 조명 정상, 네, 다 정상으로 지금 잘 돌아가고요. 흡배기 정상으로 잘 됩니다. 창문도 다 그대로 다 잘 살아 있고요. 음, 이렇게 전부 다 다 잘 살아있는 상태. 이런 식기들 보시면은 조금 고급스러운 걸로 지금 다 장착을 해 두신 것 같아요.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때 같은 것도 청소를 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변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까 SOG 설치된 것도 보셨죠? 지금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뭐 나무랄 데 없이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보신 이 매물 어떠셨나요? 제일모빌 ACIER 칠구공 알 이제 베스트 모델이었죠. 그 중에서도 에어컨이 에이씨 에이씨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베스트 매물, 그리고 팝업 벙커의 옵션들이 천이백 암페어, 천이백 와트 태양광, 그리고 듀얼 인버터, 그리고 대형, 그리고 SOG 바닥, 요트 바닥, 거기에 이제 장 설치했는 거, 자전거 캐리어까지 옵션이 굉장히 깔끔하게 필요한 것들만 쏙쏙 들어가 있는 알뜰 매물이기도 하죠. 이 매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대국민 캠핑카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대국민 캠핑카는 언제라도 여러분들이 중고를 사고 싶다, 내 물건 팔고 싶다 하실 때 개인적으로 영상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더 좋은 중고 매물, 그리고 괜찮은 중고 매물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